요즘 홍대와 강남 거리를 거닐다 보면 마치 전 세계가 우리나라 거리에 모여 있는 듯한 광경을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 남자와 외국 여자가 손을 꼭 잡고 거리를 활보하고 외국 남자와 한국 여자가 즐겁게 웃으며 카페로 들어가는 모습은 더 이상 영화 속 장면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어르신들, 이 광경을 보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세계의 작은 문화 수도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특히 홍대는 젊음의 거리이자 외국인들의 탐험지입니다. 거리마다 흘러나오는 K-팝 음악에 맞춰 흥겹게 춤추는 외국인 커플들을 보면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놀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독특한 문화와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경험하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완전히 매료된 모습입니다. 치즈 떡볶이 한 입, 김밥 한 줄, 달달한 핫초코까지 어르신들, 이 작은 음식 하나에도 외국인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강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련된 쇼핑몰과 카페, 그리고 화려한 네온사인이 가득한 거리에서는 외국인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연출됩니다. 이 장면을 보면 어르신들, 마치 우리나라의 문화와 현대적 매력이 전 세계에 소개되는 생생한 실시간 방송을 보는 듯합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자부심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어로 안녕하세요를 연습하거나 전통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는 모습은 마치 한국의 문화가 외국인들에게 신기루처럼 다가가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는 놀라움과 즐거움이 동시에 번쩍이고 거리 전체가 하나의 국제 축제장처럼 변합니다. 이렇게 한국의 문화와 현대적 매력이 결합되어 외국인 관광객들을 매료시키고 있는 현상은 단순한 관광 증가를 넘어 한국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홍대와 강남 거리를 거닐며 외국인들의 즐거움과 호기심 어린 표정을 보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문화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속 깊이 뿌듯함이 차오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세계인들에게 문화와 즐거움을 선사하는 놀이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홍대와 강남 거리에서 펼쳐지는 이 놀라운 광경은 우리 모두에게 한국의 매력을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자부심과 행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 멋진 현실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한국 문화의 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2025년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예사롭지 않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전년 대비 30% 이상 증가했다고 하니 어르신들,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실 일입니다. 유럽, 북미, 심지어 남미와 오세아니아까지 전 세계 각국에서 외국인들이 몰려와 한국의 거리와 관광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발길이 닿는 곳마다 한국의 매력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경복궁에서는 외국인들이 전통 한복을 입고 인증샷을 남기며 감탄을 연발합니다. "와우! 이건 진짜 영화 속 장면 같아요." 라는 감탄사가 절로 터져 나옵니다. 심지어 어르신들, 일부 외국인들은 한복을 입은 채로 한국 전통놀이 체험까지 도전하며 우리나라 문화를 몸으로 익히고 있는 장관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홍대와 강남에서는 또 다른 광경이 펼쳐집니다. 외국인들이 길거리 음식에 푹 빠져 떡볶이 먹방을 찍고 치즈 퐁듀 같은 한국식 간식을 손에 들고 즐거워하는 모습은 어르신들, 마치 한국이 세계 최고의 맛집이 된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의 즐거운 웃음과 놀란 눈빛을 보면 한국 음식과 문화가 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음을 단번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의 현대적 매력 또한 외국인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쇼핑몰과 세련된 카페, 거리마다 울려 퍼지는 K-POP 음악은 그들에게 마치 한국이 미래 도시라는 느낌을 줍니다. 어르신들, 이 광경을 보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전 세계인들의 체험 학습장, 즐거움과 감동이 넘치는 문화 체험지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 실감납니다. 또한 한국 여행 급증은 단순한 수치상의 증가가 아니라 한국의 내수 경제와 문화 산업에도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소비하는 음식, 숙박, 문화 체험 비용은 한국 경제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 있으며, 이는 우리나라가 세계인들에게 매력적인 여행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5년의 한국은 이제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꼭 한 번쯤은 와보고 싶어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의 즐거움과 감탄을 바라보며 우리는 한국 문화의 힘과 그 매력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어르신들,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서 빛나는 순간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한국 여행의 위력을 직접 느껴보실 차례입니다. 요즘 국립박물관에 발걸음을 옮기시면 마치 전 세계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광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전통 유물 앞에서 감탄을 금치 못하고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는 모습은 마치 한국 문화의 매력에 흠뻑 빠진 모습과 다름없습니다. 와우! 이건 진짜 역사책 속에서만 보던 것 같아요 라는 감탄사가 곳곳에서 터져 나옵니다. 어르신들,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 경복궁 바로 옆 국립박물관에서는 전통 도자기, 고대 유물, 한글의 아름다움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외국인들에게는 마치 보물찾기와 같은 경험이 됩니다. 한 외국인은 전시된 청자 앞에서 감탄하며 이런 세련된 디자인은 상상도 못했어요 라며 손으로 유리를 톡톡 치며 놀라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 광경을 보고 있으면 우리 문화가 얼마나 독창적이고 우수한지 새삼 자부심이 솟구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립박물관의 체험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외국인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마법과 같습니다. 한복 입기 체험, 전통 활쏘기, 도자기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은 그들에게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외국인들은 이렇게 재미있고 예쁜 나라가 또 있을까요? 라며 감탄하고 아이들은 한국 전통 놀이를 하며 즐겁게 웃음소리를 터뜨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립박물관은 단순히 전시 공간이 아니라 외국인들과 한국인들이 함께 문화 교류를 할 수 있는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쓰지만 전시된 유물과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한국 문화의 힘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세계 문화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외국인들의 발걸음이 국립박물관뿐만 아니라 주변의 전통 거리와 현대적인 공간까지 이어지며 한국 문화와 관광 산업 전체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즐거움과 감동을 경험하며 우리나라의 매력에 흠뻑 빠지는 모습은 한국인으로서 느끼는 자부심과 행복을 배가시킵니다. 이렇게 국립박물관에서 펼쳐지는 장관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한국 문화의 힘과 세계적 매력을 몸소 느껴보십시오. 우리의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이곳에서 외국인들과 함께 한국의 위대함을 체험하는 것은 어르신들께서도 반드시 경험해 보셔야 할 특별한 순간입니다. 최근 중국이 우리나라에 대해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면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머, 이게 진짜 현실이야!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홍대, 강남, 그리고 제주도 거리마다 중국인 관광객들의 활기가 넘쳐나 마치 한국 전체가 국제 페스티벌 현장으로 변신한 듯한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숨을 내쉴 일도 있습니다. 무비자 입국이라는 편리함이 때로는 우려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불법 체류자가 늘어나지 않을까, 또는 안전 문제는 괜찮을까라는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럴 때는 심호흡을 하시고 마음을 가다듬으셔야 합니다. 물론 우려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세계 속에서 쌓아온 한국 문화의 신뢰와 관광 인프라를 믿어야 할 때입니다. 더욱이 무비자 입국으로 인한 외국인 관광객 증가는 우리나라 내수 경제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숙박, 음식, 쇼핑, 관광지 입장료 등 모든 분야에서 소비가 늘어나 소상공인과 관광업계 종사자들에게는 마치 단비가 내린 것 같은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어르신들, 이 얼마나 반가운 소식입니까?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은 단순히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한국의 매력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전도사 역할도 하게 됩니다. 홍대의 K-POP 공연, 국립박물관, 전시, 전통 한옥 체험까지 그들이 느낀 감동은 SNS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어르신들, 마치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문화 홍보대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무비자 입국이 가져온 현상은 단순히 숫자의 증가를 넘어 한국의 문화와 경제, 그리고 글로벌 영향력까지 함께 성장시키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우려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한국이 보여주는 문화적 힘과 경제적 가능성은 그 어떤 걱정보다 크고 강력합니다. 이제 눈앞에 펼쳐진 이 현실을 마주하시고 한국 문화가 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위력을 몸소 느껴보십시오. 무비자 입국이라는 편리함 속에서 한국은 세계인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으며 우리의 문화와 경제가 함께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 감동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한국 거리를 걸으시다 보면 외국인들이 즐기는 광경만으로도 마음이 뿌듯해지실 것입니다. 홍대, 강남, 경복궁, 국립박물관 어디를 가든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의 문화와 음식을 즐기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마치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테마파크가 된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런 현상은 단순한 관광 증가를 넘어 국뽕 콘텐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SNS에서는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먹고 즐거워하는 모습, 전통 한복을 입고 사진 찍는 모습, K-POP를 따라 춤추는 모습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외국인들의 즐거움과 감탄을 바라보며 우리나라의 자부심이 절로 솟아오르는 순간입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의 체험이 SNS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한국 문화의 힘과 매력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 한복, 전통놀이, K-POP, 심지어 길거리 카페 문화까지 외국인들은 한국의 모든 것을 즐기며 그 감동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해 공유합니다. 어르신들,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멋진 나라였구나라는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더욱이 문화 콘텐츠는 단순히 즐거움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의 우수성과 경제적 파급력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의 소비는 음식점, 숙박, 기념품, 체험 프로그램까지 이어지며 우리나라의 내수 경제를 활기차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뿌듯한 광경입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세계인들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하고 즐기게 하는 글로벌 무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즐겁게 웃고 감탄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한국 문화의 힘과 자부심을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홍대와 강남, 국립박물관과 전통거리에서 펼쳐지는 이 장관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한국이 세계 속에서 빛나는 순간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한국 문화와 관광, 그리고 외국인들의 즐거움을 담은 국뽕 콘텐츠는 이제 우리의 자부심이자 세계 속에서 빛나는 한국의 위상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감동과 자부심을 가슴 깊이 새기시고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